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도 강원에 임용에 합격한 초수였고요. 기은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제가 학부 1, 2학번이에요. 그래서 졸업하고 나서 대학병원 병동에서 한 6년 1개월 정도 일을 했고 22년 3월까지 근무를 하고 퇴사를 하고 4월은 좀 쉬었고요. 그리고 5월부터 본격적으로 올인을 해서 거의 이제 1차 시험까지는 한 7개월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 1년, 1년은 아니죠. 그 7개월 동안 어떻게 보냈는지 잠깐 얘기 드리면 저는 인강생이었어요. 거주지가 강원이어가지고 그래서 직강은 어려웠고 그래서 인강을 계속 들었고 또 저는 초수여가지고 이제 졸업한 지가 꽤 돼서 공부를 그러니까 기본 이론부터 해서 커리큘럼을 다 따라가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최대한 이제 늦게 시작했잖아요. 5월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제 6개월 가는 그 기본 이론이랑 기출 그 강의를 따라잡으려고 3개월 동안 이제 강의를 좀 빨리 돌렸어요. 그래서 진도를 잡고 8월부터는 본 속도로 강의를 따라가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차 학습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전공만 말씀을 드리면 제가 느꼈던 중요한 거는 두 가지였는데 반복이랑 우선순위예요. 먼저 반복은 회독을 말하는 거고요. 이제 저는 이론서랑 문제풀이, 모의고사 이렇게 회독을 좀 나눠봤는데 선생님들이 보신 합격 수기에 비하면 회독을 많이 하지는 못했어요. 이론서는 4회독 했고요. 먼저 이론 강의를 들으면서 복습하면서 한번 하고 문제풀이 할 때 예습하면서 한번 하고 영역별 모의고사 예습, 그리고 이제 시험 전주에 한번 확인할 겸 이렇게 빠르게 돌리는 1회독을 해서 총 4회독을 했고, 문제풀이는 이제 문제풀이 강의가 시작되면서 복습으로 한 번, 누적 복습으로 한 번, 그리고 이제 영역별 모의고사 때 한 번 하고 11월에 두 번 돌렸는데 이제 회독이 근데 진짜 중요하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처음에는 이게 이론서를 회독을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습할 시간은 안 나고 그래 복습이라도 꼭 하자 이 마음으로 강의를 다 듣고 복습을 하는데 그날 강의만 해도 막 세네, 4시간 이상이 걸리니까 아, 이게 맞나 처음에 좀 이렇게 답답한 마음도 들었는데 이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처음이니까. 이제 처음이어서 그 정도 시간이 걸렸던 거고 확실히 시간이 이렇게 계속 회독을 거듭해 갈수록 좀 더 빨라지고 그런 게 있었고 또 이제 앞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문제풀이가 시작되면 그 문제풀이 회독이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 하반기로 갈수록 이론서보다는 문제풀이를 그 교수님께서도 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것만 봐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실제로 그 문제풀이를 회독한 게 진짜 시험 공부에 너무 도움이 됐고 특히 그 A급, B급, C급 순서로 이제 공부를 하면서 일단 먼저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키워드 중심으로 암기를 하고 그걸 계속 반복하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반복을 하다 보니까 뭐 병태생리를 쓰는데 그냥 그 답안 그대로 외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문제풀이 회독이 너무 중요하다고 느꼈고 또 이제 모의고사 회독도 진짜 중요해요. 그 이제 교수님이 모의고사 적중률이 진짜 높아요. 저도 시험을 볼 때 되게 다 나왔다 이런 됐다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다른 합격 수기를 보고 좀 참고를 해서 했어요. 그래서 모의고사가 시작이 되면은 이제 문제를 풀고 해설 강의 듣고 충분히 복습을 한 다음에 이제 문제랑 답을 한 페이지에 잘라서 붙여서 이제 단권화처럼 만든 거죠. 네, 저는 이제 이런 거를 짜투리 시간이라고 해야 되죠. 뭐 오고 가고 하는 시간, 이럴 쉬는 시간에 보면 정말 좋은데 저는 이제 집에서 혼자 공부를 했어요. 그게 또 저한테 맞는 방법이기도 해가지고 그래서 따로 짜투리 시간은 없어서 그냥 좀 회독하는데 시간이 걸렸는데 그래도 이거는 한 3회독? 많이는 못했고 그렇게 했고 그래서 모의고사도 꼭 그 문제랑 해설까지 그리고 또 교수님이 문제를 못 내신 주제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그럼 그걸 또 체크해놨다가 또 따로 공부하시는 방법 진짜 추천드리고 또 두 번째로 이제 우선순위를 말씀드렸는데 방금 말했듯이 제가 회독을 많이 한 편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도 합격을 했나 싶으실 텐데 이제 여기서 사용한 게 진짜 효율적인 시간 사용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남들보다 늦게 시작했다고 생각하고 진도도 빨리 따라가야 되고 이러니까 뭐 중요하게 말하는 뭐 백지 쓰기를 많이 못했어요. 근데 백지 쓰기가 진짜 암기에는 도움이 되기는 한데 많이 못하기도 했고 또 저는 1차 스터디를 따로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빨리 진도를 따라가서 이제 개인 공부를 해야 돼서 그게 좀 더 우선순위여가지고 뭐 스터디를 딱히 구해야겠다 이런 필요성을 많이 못 느꼈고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자기한테 맞는 방법 사용하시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막 합격 수기를 보면은 순공 시간을 이제 막 다들 적으시잖아요. 막 10시간씩 하는 분을 봤어요. 근데 저는 아무리 그렇게 하려고 해도 체력이 안 돼서 그렇게까지는 안 됐고, 뭐 진짜 많이 해도 8시간, 9시간 이렇게 가긴 했는데 이제 중요한 건 오래 앉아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게 중요하고 저는 좀 이해가 돼야 암기가 되는 편이어가지고 이해를 하느라 좀 회독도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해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해가 되면 암기 이런 거는 빨라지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그것도 이제 교수님이 강의 때 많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뭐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3시간이 있으면 거기서 어떤 중요한 포인트부터 영역부터 공부를 할지 그거를 그런 우선순위를 잘 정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진짜 완벽하지 못하는 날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진짜 공부가 안 되면 2시간도 안 한 날도 있는데 대신에 좀 한 주와 하루의 그 계획들 이런 것들을 빠듯하게 세워서 오늘 못했으면 내일은 꼭 채우는 방법, 이번 주 안에는 꼭 채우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시간을 많이 효율적으로 쓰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이제 올인이었지만 또 일 병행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이제 그런 분들은 진짜 자신한테 맞는 방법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2차 학습 방법 말씀드리면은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1차가 끝나면 바로 그냥 1차는 잊고 2차에만 집중하시길, 진짜 1차만 열심히 하시길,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이제 저는 1차 시험 똑같이 보통 1차가 끝나면 일주일 정도는 쉬어야 돼요. 더 이상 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는 쉬고 이제 바로 스터디 구해서 공부를 시작했는데 1차가 끝나면 선생님들이 뭐 가채점을 해서 답안을 복기하고 가채점을 하고 내가 안정권이냐 아니냐 이렇게 좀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의 추천은 가채점을 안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근데 가채점을 했어요. 근데 했는데 내가 이 지역이 안정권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2차 준비 안 하실 건가요? 그거는 우리를 더 불안하게만 하는 것 같아서 그냥 1차는 잊고 바로 2차를 바로 올인해서 준비하시면 되고, 이제 선생님들은 사실은 그런 생각 하잖아요. 이게 한 번에 되면 너무 감사한 일인데 그게 쉽지 않다는 시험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이번에 혹시 안 되더라도 1차가 안 되더라도 2차를 열심히 준비한 게 분명 다음 해에 도움이 되니까 그런 생각으로 2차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 근데 저는 이제 그래도 기억을 내고 싶어서 이제 시험이 끝나자마자 1차 끝나자마자 키워드만 복기를 해놓고 이제 따로 답안 복기는 안 하고 이제 선생님 해설 강의 올라온 거 보고 키워드들 이제 보면서 어느 정도 나오겠다 이제 대충 생각은 했어요. 생각은 했고, 그리고 이제 2차 준비를 스터디를 어떻게 했는지 이제 말씀드리자면 1차 발표 전까지가 3주에서 한 3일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어떻게 면접 준비를 할지 그 틀을 잡는데 그냥 제가 면접 특강에 오지는 못했어요. 그냥 뭐 본가에 내려가기도 했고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오지는 못했는데 이제 뭐 시중에 올라온 그런 짧은 뭐 20분짜리 특강을 보고, 이제 저는 강원은 시책이 중요해요. 그래서 일반 면접 레시피인 임용책도 보되 시책도 공부를 많이 해야겠다 이 틀을 잡고 스터디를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4명이서 모여서 대면 스터디를 했는데 거기서 한 게 시책 정리본을 만드는 거랑 모의 면접을 하는 거였어요. 저는 대면 스터디를 구한 이유는 많이 만나서 연습하는 거, 그게 실전이니까 그게 연습이 필요하다 생각해서 대면으로 구했고, 보통은 많이 비교과 쌤들이랑 이제 하세요. 왜냐면 면접 비중이 비슷하니까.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있는 지역이 원주인데 거기서 대면이 많이 구하기가 힘들어서 그냥 교과 쌤들이랑 또 구했는데 저는 괜찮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오히려 다양한 교과 쌤들 보는 것도 이렇게 시각이 또 달라서 많이 도움을 얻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총 7회 정도, 일주일에 2번 정도 7회 정도의 모임을 통해서 이제 뭐 시책 정리본은 그 파트를 나눠가지고 각자 파트를 공부를 해야 해요. 뭐 이 기사 같은 걸 찾아서 지금 교육청 정책이 어떻게 시행되고 있고 어떤 사례들이 있고 이런 걸 가져와서 준비를 해와서 스터디에 모여서 설명을 해요. 자기가 맡은 파트를 설명을 하면서 이게 진짜 시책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 시책을 진짜 보시면은 저도 초수고 처음 봤는데 이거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진짜 답답해요. 막 그냥 정책 이거 있대요. 이게 끝이에요. 설명이 친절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시기가 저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 면접은 저희가 이제 문제를 각자 다 만들어 왔어요. 실제 시험처럼 구상형이랑 즉답형 문제를 만들어서 이제 그 베이스는 시책이랑 면접 레시피를 바탕으로 해서 했고, 그때부터 저는 면접 연습을 하는 걸 진짜 추천드려요. 근데 뭐 다른 분들은 그때는 뭐 비대면으로 하거나 개인 공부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제가 면접을 자신 있었거든요. 말을 좀 잘한다고 생각했고 병원 면접도 잘해서 사실 면접 걱정이 없었는데 그런 저도 면접 연습을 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또 이제 1차 발표가 나면은 이제 떨어지신 분들도 있어서 이제 스터디원을 또 충원해가지고 다시 4명을 만들었어요. 네, 이때도 이제 2차, 1차가 발표 난 다음에 2차까지 시간이 3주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교과쌤들이랑 하면서 그분들은 수업 실현 때문에 이제 면접에 많은 비중을 또 두지를 못하셔서 주 2회 정도를 해서 원래 4번이 계획이었는데 그것도 이제 막 개인 사정 생기면서 사실 2번밖에 못했어요. 이때도 계속 모의 면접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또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희는 강원은 시책이 중요해서 시책이랑 뭐 4가지 차원의 답변을 만들었는데 저희는 4가지를 많이 물어봐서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뭐 학생 차원, 교사 차원, 학교 차원, 교육청 차원, 아니면 시책 이런 식으로 예상 문제를 만드는 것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이제 저는 이제 스터디를 많이 못했으니까 이제 번개 스터디를 잡았어요. 그냥 어떻게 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임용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연결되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뭐 그러다 보면서 번개로 한 4번 정도 이제 학교를 또 감사하게 빌릴 수가 있어서 학교에서 연습을 해봤는데 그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때 풀었던 뭐 사범대가 만들었던 예상 문제 키워드가 진짜 실제 그 시험에도 나와가지고 진짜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만나게 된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한 선생님이 기간제를 하셔가지고 그 학교를 쓸 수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간 날 마침 그 학년부장 선생님이 한번 봐주겠다고 하셔서 저희의 면접을 한번 봐주셨는데, 그때 주셨던 또 피드백이 또 현직 교사의 눈으로 보니까 또 도움이 많이 됐고, 이래서 제가 느끼는 건 약간 다양한 교과 쌤들을 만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건끼리만 있으면 저희만의 시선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교과를 떠나서 또 다양한 사람? 그러니까 한 같은 스터디에서 몇 번만 하면은 뻔하게 되더라고요. 그 피드백들이 보는 눈도 다 뻔하고, 그래서 좀 뒤로 갈수록 연습을 많이 하고 다양한 사람들한테 다양한 피드백 받는 거를 도움이 많이 됐고, 또 이제 저는 짝 스터디도 했어요. 이제 전화로 저희는 이제 시체 감기가 중요해서 한 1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매일 아침 1시간 정도. 그래서 이제 서로 즉답형처럼 물어보면서 4가지씩 답변하는 연습을 했고, 그리고 또 2차 스터디에서 또 느꼈던 거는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였어요. 이제 선생님들 스터디 해보시면 알 텐데, 이제 1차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스터디 해보시면 아는데 진짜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또 그렇게 안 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2차는 이제 모의 면접을 하면 서로 피드백을 주는데 이걸 너무 마음에 상처받을까 봐 이렇게 좋게 좋게 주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서로를 위해서 진짜 칼같이 줘야 되고, 열심히 안 하고 좀 안 되겠다 싶으면은 빨리 정리를 하고 다른 스터디를 빨리 구하는 게 저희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제 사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다른 이야기지만 제가 지난 한 주간 연수였어요. 집합 연수. 이제 강원은 5일 동안 집합 연수를 했는데 이제 제가 이때 만났던 선생님들이 감사하게 다 합격을 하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나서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연수원 동기분들이 이제 여러분도 나중에 이제 교직에 갈 거 생각하면서 그렇게 좋은 인연들이 또 교직에서 진짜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이제 이런 것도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한 것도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제 면접 레시피를 그거 한 것만 봤어요. 그거랑 기출 그렇게만 봤는데 이제 면접 레시피를 정독을 하면서 해당 주제들이 있어요. 뭐 교직관이라든지 뭐 생활지도라든지. 근데 그런 데서 이제 그런 데 주제가 나온 기출들이 다 기록이 돼 있는데 그 기출들을 전부 다 보지는 못했는데 최대한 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는구나 하고 저도 이제 모범 답안을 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고, 또 이제 면접 레시피에서는 예상 문제가 있어서 그 예상 문제도 다 보지는 못했는데 중요한 키워드, 이제 올해 이게 중요하겠다 이제 하는 키워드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위주로 봤고, 또 이제 면접 레시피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본을 만들어서 그것도 이제 욕심은 매일 돌리고 싶었는데 매일은 못 돌리고 그래서 좀 한 4회독 정도 그렇게 돌려서 좀 충분히 익히는 시간을 갖췄어요. 그리고 저는 추가로 본 거는 행복한 교육 그거랑 이제 갈등 상황 101가지 그 책자를 봤고, 근데 그 책자는 강원 시험이랑은 좀 맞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평가원이라든지 다양한 지역에서 교직관을 많이 물어보시기 때문에 그걸 보면 아, 이런 상황에서 교사로서 이렇게 대응하면 좋겠다 이런 걸 진짜 도움을 많이 받았던 거고, 그리고 또 저희 약간 교과를 섞어서 답변을 하고 싶었어요. 보건교과만의 특색을 섞어서. 그래서 이제 개정 교육과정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보건교육과정을 보고 어떻게 교육과정 커리큘럼이 있고, 저는 이제 중등, 당연히 우리가 중등이니까 중등을 가르칠 때 어떻게 가르치면 좋을지 좀 프로그램을 생각해 봤고, 그런 이제 책자라고 해야 되나? 이제 성공적인 사례들 있잖아요. 다른 사업들이 다른 학교에서 어떻게 성공적인 사업을 했는지, 예를 들면 30일 건강 챌린지 이런 거에서 건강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것도 있었고, 저는 이제 학부모 초청해서 진로 특강을 하거나 아니면 학부모 초청해서 이제 인성교육이라든지 이런 약간 보건이랑 좀 연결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생각해 봤는데, 실제로 그거를 이제 구상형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에서 이제 어떻게 어떤 프로그램 할 수 있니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두는 게 있어서 바로 생각을 떠올릴 수 있어서 진짜 도움이 돼서 교과 연계해서도 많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초등 시험이 한 주 전에 있어서 그 주제가 웬만하면 한 주제씩은 겹쳐서 나와가지고 초등 주제도 공부를 했고, 이제 교육청마다 다르겠지만 교육감 신년사도 <laughs> 보셔야 되는 데가 있어가지고 그것도 좀 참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면접을 실제로 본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저도 아까도 얘기했지 면접이 좀 더 자신이 있었다라고 했는데 그런 저도 진짜 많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약을 먹진 않았어요. 그 정도는 아니겠지 싶어가지고 약을 먹진 않았고, 근데 이제 저도 저희는 30, 아니야, 18명을 뽑는데 이제 저 강원이 두 배수를 뽑아서 37명이 이제 면접을 기다려서 두 실로 나눠서 봤어요. 근데 제가 마지막 번호를 뽑아서 이제 18번째가 된 거예요. 근데 거의 한 두세 시까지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지치긴 했는데 그때 시책 그냥 한 번 더 회독하고 이제 괜찮겠지 하고 이제 물도 마시고 좀 따뜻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제 제 차례가 돼서 갔는데 그냥 뭔가 여유 없이 바로 이렇게 막 구상형 들어가고 바로 또 면접 들어가니까 이게 춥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많이 버벅댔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또 중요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누구나 다 긴장하면 버벅대니까 뭔가 그 부수적인 것보다는 중요한 거에 먼저 중점을 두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약간 루틴을 정해놨어요. 연습할 때도 이제 선생님도 나중에 준비하시면 알 텐데 뭐 이 문 앞에서 목례를 하고 이제 들어와서 서서 인사를 하고 이제 뭐 이렇게 앉는 건데, 근데 그리고 시선도 이제 분산이 잘 안 돼서 시선 분산 연습을 아, 이분 보면서 첫 번째 답변, 이분 보면서 첫 번째 두 번째 답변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게 한번 틀어지니까 제가 당황해서 답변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너무 또 루틴에 얽매이면은 충분히 그게 약간 융통성 있는 답변을 또 요구하기도 하거든요. 즉답형은 되게 당황스러운 상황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고, 그런 당황스러운 상황들을 연습하는 게 정말 중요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개 특별한 것들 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부수적이라고 말하는 거는 이제 태도적인 거예요. 근데 다들 깔끔하게 가실 거예요. 정장 입고 머리 깔끔하게 묶고 구두 신고 다리 떨고 막 그러지 않는 이상 태도 면에서 깎일 것 같진 않아서, 여기서 제가 중요하다고 느꼈던 건 이제 키워드 채점. 그러니까 다른 부수적인 것보다 정답을 잘 말해야겠죠. 키워드를 잘 말해야 되고, 그리고 가짓수를 네 가지 말하라 하면 꼭 네 가지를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서 얘기하는 연습. 이걸 또 당황하면 두 개만 얘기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그리고 또 제한 시간 내 답변하는 거. 근데 이것도 충분히 연습하다 보면은 그 안에 답변을 하실 수 있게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연습했던 거는 구상형이 이제 시간이 있으니까 최대한 이게 구상을 예쁘게 하는데 서론, 본론, 결론을 만들어서 말을 좀 예쁘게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두괄식 주장을 하고 싶어서 이제 키워드 채점이니까 키워드가 잘 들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첫째 하고 답변을 얘기할 때 그 안에 키워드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짧게 한 줄을 얘기하고, 그 뒤로 주장이나 근거, 그 주장의 근거나 예시를 이제 한 줄 정도 설명하려고 연습을 했고, 근데 이런 게 처음부터 연습을 하니까 확실히 딱 틀이 잡혀가지고 같이 연습하는 선생님들도 좋다고 얘기를 이제 그런 피드백을 받았고, 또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자신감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말고 <laughs> 너무 이렇게 위축되지 말고 나는 잘할 수 있고 이 사람들은 나를 뽑기 위해 앉아 있고 내가 안 가면은 이 사람들이 손해다. 뭔가 이런 당당한 마음으로 이제 그런 자신감 있는 태도를 가졌으면 좋겠고, 이제 최대한 웃는 표정 그런 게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학습 외에 수험 생활을 어떻게 잘 버텼는지 이제 그거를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적절한 휴식이었어요. 저는 제가 느끼기엔 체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매일 공부하는 건 힘들었고 이제 6일 토요일까지 공부를 하고 일요일은 휴식을 취했어요. 제가 혼자 살면서 그 집안일을 좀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그때는 친구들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좀 뭐랄까 힐링이라고 해야 되나? 기분 전환도 좀 하고 밀린 드라마나 예능 이런 거 보면서 좀 쉬었고, 또 이제 모의고사 잘라 붙여서 이런 것들이 시간이 많이 드니까 그런 것들을 좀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쉴 땐 쉬고 공부할 땐 공부하고 이거를 잘 구분하는 게 오랜 수험 생활을 하실 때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체력 관리 면에서는 이제 저는 집에서만 공부를 해서 일단 활동량이 너무 적으니까 운동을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원래 하던 그 필라테스를 주 2회 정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거리여서 왕복을 걷면 1시간이고 운동까지 해서 한 2시간. 사실 많은 시간이기도 한데 일주일에 2번 정도여서 저는 그 시간이 좋았어요. 운동하면서 환기도 되고, 그러니까 밖에를 계속 안 나가니까 저한테는 좋았던 것 같고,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정신 건강에도 좋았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뭔가 자신에게 맞게 너무 무리하지는 마시고 그거에 너무 시간을 많이 뺏지는 않고 이제 그냥 이 공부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체력 관리 이런 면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마인드 컨트롤은 저는 이제 공부하면서 힘들 때 그냥 주변에 하소연 많이 했어요. 하소연 많이 하고 그러면은 친구들이 많이 응원을 해주기도 했고 또 이제 막 하다 보면 진짜 암기가 잘 안 돼서 와, 어떡하냐 이런 마음이 드는데 이제 교수님도 그런 말을 해주세요. 반복하면 된다고. 그래서 약간 반복하면 되니까 내 머리를 좀 믿자. 이런 것도 있었고 또 이제 모의고사를 보면은 이제 점수를 이제 채점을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합격을 못 하겠는데 하는 이제 두려움이 좀 다가왔어요. 근데 이제 그때 그걸 좀 바꿨던 거는 아직은 이게 모의고사고 내가 확실히 모르는 거니까 지금 내가 모르는 걸 알았으니 다행이다. 지금 공부해서 시험장에서는 확실하게 알아서 풀자. 이런 마음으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를 이제 보면은 이제 막 답안을 4가지씩 써야 되고 되게 어려워요. 근데 제가 막상 시험을 보면서 느꼈던 건, 아, 교수님이 우리를 트레이닝 시켰구나. 이게 시험에서는 막상 열심히 하나라도 더 쓰다 보면 이게 맞나? 이렇게 짧다고? 이게 다 쓴 게 맞나? 하고 계속 고민하면서 썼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의고사가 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어렵고 이게 뭔가 우리가 트레이닝 돼서 실제 시험은 좀 더 쉽게 느껴질 거예요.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이 시험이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다는 뭔가 믿음은 있었는데 한 번에 될 수 있다는 자신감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생각해둔 그런 한 2년 정도의 시간, 2년 안에 해결하자 뭔가 이런 시간을 정해놓기도 했는데 그러니까 나에게는 좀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너무 조급해 하지 말자 하고 좀 여유를 스스로 주려고 했고 또 너무 정신간호 할 때 이제 선생님이 얘기해 주셨던 건데 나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아니면 안 돼. 이런 건 되게 비합리적 신념이고 나는 할 수 있고 잘할 수 있고 이런 게 진짜 합리적인 신념이니까 너무 이거에 집착을 해서 스스로 불안하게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방법이 많이 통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불안하지 않았던 것 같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은 이제 2월이잖아요. 이제 시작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되게 막, 아, 열심히 해야지 이러실 것 같은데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2월, 이 11월, 11개월 정도의 되게 긴 시간이잖아요. 저는 마라톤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달리면은 중간에 지쳐서 떨어지고 그러니까 지금은 천천히 공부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지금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해를 하는데 중점을 주고 이제 차곡차곡 쌓아가면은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확실히 속도가 빨라질 거예요. 그때 약간 우리가 힘을 내야 되는 시간이거든요. 그때 달리시기를 추천드리고, 또 저를 포함해서 많은 합격생들이 모든 여정이 완벽하지 않고 좀 많이 포기하고 싶고 넘어지기도 하고 좌절하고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진짜 근데 포기하지 않는 거, 끝까지 하는 거. 그 뭔가를 하나를 끝까지 해내는 게 정말 우리 삶에 많이 없고 정말 중요한 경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이 자리에 계시고 또 인강생 분들도 포함해서 용기를 내고 뭔가 마음을 먹고, 아, 이 공부 해야겠다, 나 이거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신 거니까 다 너무 대단한 분들이세요. 스스로가 진짜 대단한 분들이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그 교육학 용어로 이제 자기 효능감 이런 게 있는데, 내가 이 과제를 잘 해낼 거라는 믿음, 자기 자신에 대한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완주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